밤하늘 별을 닮은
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언제나
하루 종일 밭에서
당신
죽어라 힘들게 일해도
나 그 이름 부를 때마다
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그 이름은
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
어떤 어려움도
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바로 그
한겨울 냇물에서 맨손으로 빨래를 방망이질해도
보는 얼굴빛들이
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나를 위한 기도
배부르다, 생각 없다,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
눈물 다 알지 못해도 한없이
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 발뒤꿈치 다 헤져 이불이 소리를 내도
어떤 어려움도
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그 이름
손톱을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세상이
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썩여도 전혀 끄떡없는
엄마의 사랑은 늘 곁에 있고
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.
곧 그곳은
외할머니 보고 싶다, 외할머니 보고 싶다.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
같은 이름 엄마 엄마 그 이름만으로 내가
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
이겨낼 수
아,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.
엄마. 엄마.